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 캐리하는 리포트 주캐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신세계인터내셔날입니다. 신세계인터내셔날 우려가 과하다. 신세계인터내셔날 주식 정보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팔월 십일일자 기준주가 삼만 삼백 원, 액면가 천 원, 시가총액 만 팔백이십억 원, 코스피 시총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 오십이 주 최고가 사만 팔백 원, 최저가 이만 이천오백 원, 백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 오십억 원, 외국인 지분율 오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이십이 년 이 분기 연결 매출액 삼천팔백삼십구억 원, 영업이익 삼백팔십칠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뿐 아니라 직전 분기 대비 증감률로도 성장하며 서프라이즈 시현하였습니다. 매출은 전 부문에서 고르게 두 자릿수 성장한 가운데 특히 국내 패션의 수익성 개선이 전사 영업이익 성장을 견인하였습니다. 부문별 상세 내용으로 패션 부문은 해외 브랜드와 국내 브랜드가 각각 십 퍼센트 초중반대 성장했는데, 이는 사월부터 reopening 기조가 이어지며 외부 활동이 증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생활용품 역시 고수익성 중심의 프리미엄 제품군 매출 확대 및 전년도 매장 효율화 작업으로 외형 확대 및 흑자 달성하였습니다. 화장품 또한 국내 고객들의 향수 소비 증가와 스위스 퍼펙션의 판매 호조 등에 따라 수입 화장품이 선방하였으며 비디비치의 매출도 직전 분기 대비 증감률 회복되었습니다. 다만 여전히 자체 브랜드 관련 투자 비용으로 수익성은 다소 하락하였습니다. 최근 들어 경기 둔화에 따른 소비 위축 우려가 부각되고 있으나 하반기에도 실적 호조 지속 전망에 대한 근거로 첫 번째, 패션 부문에서의 장르 확대, 두 번째, 내수 고객 중심의 기존 수입 화장품 성장세 지속 및 스위스 퍼펙션 글로벌 매출 확대, 세 번째, 전년도 하반기 자주 구조조정 가속화에 따른 기저효과 예상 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매출 구조상 reopening에 따른 오프라인 유통 업황 회복이 계속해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 가능할 것이며, 온라인 채널인 에스아이 빌리지 역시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 플러스 이십 퍼센트 수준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 향후의 실적 훼손 우려는 기우라고 판단됩니다. 주식 분할 이후 목표 주가 오만 원 신규 제시합니다. 목표 주가는 이십이 년 가을 비피에스의 최근 삼 년 평균 비피알 이 점 이 배 적용해 산출하였습니다. 다양한 브랜드 구색을 통한 안정적인 실적 성장과 수익성 제고를 통한 높은 알오이 고려할 때 현재의 주가는 충분한 메리트 확보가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케이프투자증권 기업 분석을 확인해주세요. 이상으로 신세계인터내셔날 기업 분석 마칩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